지뢰 제거 로켓 카펫은 지뢰나 폭발물로 가득 찬 지역을 안전하게 통과하기 위해 개발된 지뢰 제거 장비입니다. 로켓 추진 방식으로 작동하며 넓은 지역의 지뢰를 효율적으로 제거하는 데 사용됩니다. 발사 장치에서 고출력 로켓을 이용해서 폭발선 케이블을 발사하고 TNT 또는 C4와 같은 강력한 폭발물로 채워져 있는 폭발선을 목표 지역 위에 펼칩니다. 원격으로 기폭하여 강력한 폭발을 일으키고 그 충격파로 지뢰를 폭파시키는 제거 방법입니다. 폭발 이후 지뢰가 제거된 안전한 통로를 병력이나 차량이 통과할 수 있습니다. 짧은 시간 내에 넓은 지뢰 지대를 처리할 수 있고 지뢰 제거 외에도 폭발물 처리 또는 도로 개척 작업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단점은 특정 지역만 제거하는 데는 적합하지 않고 넓은 지대를 대상으로 사용하기에 좋고 강력한 폭발로 인해 적군에게 위치가 노출될 수 있습니다.